자영업자가 어렵, 어렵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게 다 논리인데, 자영업자가 어려우면 전 국민 대상으로 이렇게 막 무차별 지원하는 것보다 자영업자를 타겟해서 지원하는 거가 당연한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
자, 김동연 지사도 전국민 지역화폐는 반대하고 있는 입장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적 시각도 적지, 않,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곳에 집중해서 주는 것이 맞지 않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경제학을 제대로 배우신 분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라든가 뭐 경제부총리를 지낸 김동연 경기지사, 경기도지사 지사라든가 이런 분들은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이건 통계적으로 계량적으로 검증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그 코로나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
그러고 나서 케이디아이가 그 재난지원금의 소비 증가 효과에 대해서 계량적으로 검증한 리포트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재난지원금을 백을 지급을 하면은 실제로 소비 증가 효과는 한 이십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재난지원금을 받으면은 사람들이 일단 쓰지만 그 다음에 본래 받을 소득, 그러니까 월급이나 그 밖에 소득이 들어오면은 그걸 가지고 다시 빚을 갚거나 저축을 하는 데 쓰기 때문에 궁극적인 소비 증가 효과는 크지 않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한국은행의 자료를 보더라도요, 이렇게 경제활동과 무관하게 돈을 나눠주는 것을 우리가 이전 지출이라고 합니다. 그 이전 지출은 재정승수가 영 점 이밖에 안 된다.
네.
그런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사실 국가의 빚을 늘릴 뿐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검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자꾸 지역화폐에 집착하는 것은 결국에는 돈을 뿌려서 표를 돈으로 사보겠다라고 하는 발상에 다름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안 들을 수가 없는 게 이 지역화폐와 관련된 거는 경제 문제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수와 진보의 경제적인 철학이 달라서 해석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러는데 그 당시에도 여러 가지 지역화폐를 통해서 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낼 수 있다는 지표들도 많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철학을 말씀.
올 상반기 전 국민에게 나눠준 일 차 재난지원금. 당시 코로나로 침체돼 있던 전통시장이 들썩이고 각종 소비도 크게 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경제 효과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노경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오월 전 국민에게 지급된 일 차 재난지원금. 당시 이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로 주저앉는 충격 속에서도 민간 소비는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게 정말 재난지원금 효과였을까? 효과가 있었다면 어느 정도였을까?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의 분석 결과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 늘어난 카드 매출은 사조 원. 지원금 백만 원을 받은 가계의 경우 평소에 비해 삼십만 원을 더 소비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삼십 퍼센트 내외의 소비 진작 효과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해외 선행 연구와 유사하거나 다소 높은 수준으로 일 차 긴급재난지원금의 소비 진작 효과가 일부 있었다는 것을.
나머지 칠십만 원은 어디로 간 걸까? 케이디아이나 경제학자들은 지원금이 카드 포인트로 지급됐고 사용 기한도 정해져 있었던 만큼 사람들이 원래 쓸 생활비를 일단 재난지원금으로 먼저 쓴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낀 생활비는 통장에 보관하거나 빚을 갚는 데 써 결국 코로나로 어려워진 살림에 보탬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소비 증대 효과는 업종별로 조금씩 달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집콕이 길어지면서 가구 같은 내구재 소비는 십일 퍼센트포인트, 식료품 등 필수재 소비는 팔 퍼센트포인트 급증했습니다. 이에 비해 음식점이나 숙박, 여행업 같은 대면 서비스 업종의 매출은 삼 퍼센트포인트 정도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케이디아이는 재난지원금이 가계소득과 소비를 늘려 사업체 소득도 증가시키는 효과가 분명했다며 다만 대면 서비스 업종의 경우 그런 효과가 적고 거리두기로 인한 타격도 심각한 만큼 직접적인 소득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노경진입니다.